이번에는 다리 길이 조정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다리 길이와 관련돼서는 굉장히 어, 이론도 많고 어렵습니다. 통상적으로 다리 길이와 관련돼서는 일본의 이소가이 요법이 있어요. 그리고 또 카이로프락틱에서 하는 게 있죠. 근데 문제는 이소가이 요법은 이렇게 바로 누워서 다리 길이를 측정하는데 카이로프락틱은 사람 엎어서 다리 길이를 측정합니다. 근데 사람이 누웠을 때하고 이렇게 엎었을 때 다리 길이 차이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누웠을 때는 다리가 왼쪽이 이러는데 엎었을 때는 다리가 오른쪽에 긴 경우가 대부분이라고요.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가, 이제 어려운 거죠. 그런데 그러면 음, 누웠을 때 긴 다리와 엎었을 때 긴 다리가 있는데 그럼 실질적으로 어느 다리가 긴가, 이런 물음을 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대체로 제가 보건대는 누웠을 때 긴 다리가 진짜 긴 다리고 엎었을 때 긴 다리는 진짜 긴 다리가 아니고 가짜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다리 길이를 측정할 때는 누워서 엎드려서 두 가지를 측정해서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다리 길이가 이제 짧아지는 경우에는 어떻게 짧아집니까? 여기가 이제 골반인데 골반하고 이쪽에 늑골이 이렇게 골반하고 늑골이 두 개 부분 중에 이 골반이 늑골을 따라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 그리고 올라가 버리면 다리가 짧아지거든요. 그 외에는 이제 또 뭐가 있습니까? 골반 변화에 의해서 다리 길이가 짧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다시 엎드렸을 때 피아이, 후하방된 골반이 짧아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에이에스가 길어지고. 어쨌든 이 다리 길이를 우리가 자세교정 요가에서는 이제 한, 하는 것은 이제 다리의 힘을 똑같이 해서 이게 교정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볼게요. 이 방, 이, 이 방식이, 음, 효과가 좋은데, 이 방식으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제 카이로프락틱이나 이소가이 요법의 조력을 조금 받을 수 있어요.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걸 아주 잘 하시는 분이어야 되겠죠. 해볼게요. 모으시고요. 다리를 들어서 여기서 뒤꿈치를 똑같이 밉니다. 이렇게 하나 붙여, 다리 붙여서 엄지 쪽으로 하나, 둘, 셋, 다시 가슴을 올리고 다리를 밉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더요. 쭉 밀어서. 그럼 이렇게 계속 밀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 똑같아지겠죠? 그럼 다리 길이가 정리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풀고시.
자, 제가 다리를 든 상태에서 안 그리고 다리를 편 상태에서도 할 수 있어요. 가슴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풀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 자세 한번 볼게요. 좀, 자, 이 다리와 어깨가 또 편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다리 길이가 긴 사람이 그쪽 어깨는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또 다리가 짧은 쪽이 어깨 올라왔어요. 그런 편차를 교정하면서 이렇게 양손을 잡고 지금 안 되는데 양손을 잡고 내가